즐거움으로 함께하는 익산 사람들, 우리 동네 놀러와요 모든 사람들, 문화 역사 전시 모두 가득한 곳 환영합니다. 이프시티. 예술가와 함께하는 이도현의 신변 톡!
면잡 턱!
우후! 네, 어우, 여름이 그냥 상큼하게 이 자리에 오셨네요. 네, 오늘은 강산 김종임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후. 왜 그렇게 평교사만 고집을 하셨냐고 했더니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네요. 네.
아, 저는 처음 아이들을 좋아해서 교직에 들어올 때 처음 결심을 했어요. 그냥 끝까지 아이들하고 같이 즐겁게 수업하면서 놀자. <laughs> 네.
아이들이랑 열심히 뭘 하고 오셨다고 그랬죠?
운동회 <laughs> 체육대회를 했습니다.
운동이라고 오셨답니다. 네.
예.
그런데도 이렇게 아름답게 또 저희 유튜브를 찾아주셨네요.
음,
아이들이 보면 와, 저절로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그런 미소를 가지고 계시네요.
음.
아이들하고는 어떻게 잘 이렇게 화합하고 계시나요?
어, 제가 살기를 시골에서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흙 만지면서 살고 비 오는데 이제 자연적인 걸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제 스스로가 별명이 뭐 해보일 정도로 잘 웃었어요.
해보.
<laughs> 예, 잘 웃고, 예, 아이들하고도 수업할 때도 이렇게 즐거운 얘기, 제가 살았던 뭐 어렸을 때 얘기, 요즘 애들이 겪지 못하는, 예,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고 또 사진 찍어 와서 보여주고 그렇게 살고 있죠.
<laughs> 지금도 잘 웃으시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laughs>
선생님께서 금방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본인의 어린 시절에 생활했던, 놀았던 이런 것들을 아이와 함께 나누고 또 직접 출사 나가셔가지고 찍어 오신 사진을 아이들과 보여주면서 아이들하고 함께 자연을 또 다른 어떤 상황들의 이야기들을 아이들과 나누신다니까 오, 이것처럼 좋은 수업이 없겠다.
네,
그 아이들은 너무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 다른 선생님한테 접하지 못하는 이제 저하고 담임이었을 때는 제가 그걸 강조를 많이 해요. 사진 찍어 와서 그 얘기 많이 해주고 너희들이 나중에 커서 혹시 사진작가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사진을 접할 기회가 있을지 모른다. 그때는 선생님이 생각날 것이다. 그러면서 예, <laughs> 사진을 설명하고 그래요.
그렇구나. 제가 쌤 저기를 살짝 살펴보면서 자료를 거기에 호롱불을 놓고 살았다라고 했는데 저도 호롱불을 켜보고 살았던 때가 있었어요.
음, 음,
저는 좀 그때 그 정감 있고 또 동네에 그때는 막 시끌벅적하잖아요.
그렇죠.
막 야, 뭐 밥 먹어라, 놀자, 뭐 가자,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쌤도 그런 시대를 겪으셨죠?
네, <laughs> 예, 제. 예. 제가 이제 정읍 감고 정읍의 감곡면에 살았는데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호롱불에서 공부를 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우리 집 옆집은 이제 전기가 들어왔지만 저희 집이 이제 가장 늦게 들어온 그런 케이스고 이제 공부할 때마다 제가 뭐 동화전과 표준전 쌓아놓고 호롱불 밑에서 식구들 자는데 공부를 했어요.
이야. 네네네. 네.
근데 저는 공부하는 게 참 좋았어요. 식구들 다 자고 있어도 혼자 그 정가 다 한낱이 옆에 글귀까지 다 읽으면서.
아, 진짜요?
네.
근데 선생님은 그러면 사진을 어떻게 하고 싶으셨어요?
처음에 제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아버님께서 서울에서 근무를 하셨거든요.
음.
명절 때 추석 때 되면 그 카메라를 가져오셔가지고 식구들 단체 사진을 찍어주시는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 막 할머니, 할아버지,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다 공 못해가지고 막 50여 명의 <laughs> 사람을 놓고 그 마당에서 찍어주시는 거예요.
멋있다. 아, 오. 네네네.
근데 그 나왔을 때 그 색깔, 사람들의 모습이 그대로 있는 모습이 그때 처음 사진을 접하면서 와, 멋있다.
음,
나 저거 갖고 싶다.
음. 어, 어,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 공부를 해서 교대를 들어가서 첫 발령 나서 첫 월급을 타가지고 바로 전주로 달려가서 그 고가의 수동 카메라를 <laughs> 구입했습니다.
수동 카메라.
예, 그때 막 이렇게 돌려서 초점 맞춰가지고 <laughs> 그때부터 예.
아, 야, 그쵸. 네, 아, 그 시대 때 카메라라면은 굉장히 또 다 옆에다 카메라 메고, 모자 쓰고, 쫙 갈 때, 와, 하는 그런 시선도 받으셨겠네요.
음. <laughs> 아니에요. 저 이제 고창에서 첫 발령을 받아서, 아이들 이제 거기도 시골이잖아요.
네. 음, 네네네.
근데 막 비포장 도로를 걸어서 가는 그런 시골이었거든요. 이제 그게 아이들 사진 찍어주면서 소풍 가면서 운동회 하면서 그런 찍은 사진들을 이제 1년이 끝나면 문집을 만들어요. 근데 문집 만들어서 이제 애들 주면서 아, 사진을 좀 더 잘 찍으면 좋겠다.
와. 아,
그 생각을 하면서 이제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지금까지 사진 작가라는 말을 듣게 됐죠.
음. 아, 이야. 근데 그 시대 때 문집을 만들어주고 무언가를 해준다는 게 학년 내 담임이셨을 때 그러셨을 거잖아요.
음. 네.
아이들 반응은 어땠나요?
첫 발령 나서 처음에 제가 3학년을 했거든요.
음.
그 아이들 문집 지금도 막 그 누런 종이에 그 문집이 있어요.
아, <gasps>
아이들이 직접 그 막 틀린 글씨 삐뚤삐뚤 쓴 그 글씨 하면서 그동안 애들 문집 계속 이렇게 모아놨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아이들 추억이죠. 아이들 그 9살 때 기억이 그대로 그 책 속에 그대로.
그쵸. 아, 어.
<laughs> 그 당시에는 제가 그 학교에 있을 때는 그 학부형님도 협조도 많이 해주셨어요.
아, 그치.
그래서 다행히 제 친구가 전주에서 출판사를 해가지고 나 이렇게 문집 만들 테니까 해줘 그래가지고 이제 학부형 도움도 받고 해서 아이들 이렇게 문집 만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오. 어, 혹여나 이 영상을 보는 그때 볼 수 있는 분이 계셨으면 좋겠다.
아, <laughs> 네,
제자분들이. 왜냐면 그 문집은 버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그러면은 지금도 가끔은 열어보고 이때 이랬어. 선생님이 이렇게 해주셨어 하고 추억에 잠길 텐데, 한번 광고 한번 해보세요.
음. <laughs> 아, 그래요?
여기 혹시나.
<laughs> 아, 30여 년 전에 고창 선동초등학교 3학년 친구들 선생님이 그때 첫 발령 받아가지고 문집 만들려고 너희들하고 같이 글 쓰고 틀린 거 수정하고 사진 찍고 했던 그 문집이 지금도 선생님을 간직하고 있어.
네네네네네. 좋다. 네, 좋아요. 네. 네.
너희들도 당연히 간직하고 있겠지? 혹시 본다면 연락해주기 바래. <laughs>
그 아버님이 단체로 이렇게 막 가족 사진을 찍고 뭐 그러면서 이렇게 세월이 흘러서 본인도 아, 그게 멋있어.
가족 사진. 네.
정말 뭔가 하고 싶다 해서 왔는데 다큐 작가시라고 들었어요.
네. 제가 사람들한테 어떻게 불러주길 원한다면 아동 다큐 사진가 김종임 하면 아동 다큐 사진가.
김종임 하면 아, 좋다.
<laughs> 정말 원하는.
근데 다큐라고 하면은 사실은 좀 어렵잖아요.
어렵죠.
어떻게 다큐라는 사진 작가를 하고자 이렇게 생각을 하셨고 계기가 된 건 언제쯤?
사진을 하는 지인들 얘기를 들어보면 다큐 사진 가장 어렵대요. 이제 순서가 있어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사진을 하면 뭐 풍경 사진 찍다, 꽃 사진 찍다, 뭐 이렇게 하다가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다큐 사진을 하는데 저는 이제 처음부터 다큐 사진을 찍었어요.
아,
처음부터 이제 아이들하고 있으면서 찍기 때문에 다큐 사진을 해야겠다.
어,
그것도 내가 아이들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 다큐를 해야겠다. 그래서 아동 다큐 사진가로 <laughs> 불러줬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결심을 했는데 우리나라는 또 다큐 사진을 할 수가 없어요.
왜요?
초상권 때문에. <laughs> 우리나라는 아무나 인물을 찍을 수가 없어요.
그 내가 이제 나를 찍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예, 물어보고 승인을 받고 그 승인 사항이 있어야 그 이제 제가 사진을 쓸 수가 있고, 근데 뭐 사진 찍을 때 이 극적인 아름다운 장면, 저 이야기가 되겠어 싶어가지고 찍었는데 그 사람이 허락을 안 해줘요.
하면은 그때나 찍는 거구나. 아, 아,
그러면 작품이 안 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생각하기에 아, 그럼 다른 나라로 가야겠다.
어, 어, 어.
<laughs> 그래서 이제 방학 때마다 이제 동남아 오지 지역 가면서 아이들이 찍었죠.
음, 음, 음.
근데 제가 동남아를 선택한 이유는 선진국 다른 나라도 있지만 그런 나라는 또 제가 살았던 그 70년대 감성이 안 나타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동남아 오지 지역으로 가니까 정말 그 감성이 그대로.
네.
내가 70년대 그 자리에 멈춰 있어 내가 했던 행동들이 그대로, 환경이 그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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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동 다큐 <laughs> 이거다 싶어서 이제 방학 때마다 제가 이제 나가는 거예요.
어,
뭐 30일도 나가고 20일도 나가고 한 5년을 그렇게 짐 싸고 나갔어요. 그래서 그 오지 아이들 만나면서 사진 작업하고 저거 내 얘기야. 그럼 저 얘기가 되겠어 싶으면 그 했던 것들이 너무 행복해서 계속 방학만 기다려지는 거예요.
음, 음, 음,
<laughs> 걔들 만나러 가야겠다. 그래서 베트남, 뭐 라오스, 인도, 네팔, 그다음에 그런 나라들을 다니면서 찍은 사진들이 이 책에 고스란히, 사진에 고스란히 있죠.
음. 그러셨구나.
네.
혼자 나가서 어떤 사진 작업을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쵸.
힘든 부분은 없으셨어요?
힘든 부분 많았죠. <laughs> 일단 말이 안 통하니까.
그러니까. 아, 네네네네.
근데 그 말이 안 통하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음, 음,
왜냐면 뭐 아이들하고 저하고는 제가 가장 잘 알 수 있는 게 아이들의 그 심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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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떤 아이를 만나도 저는 아이들을 뭐 네팔 아이를 만나든 인도 아이를 만나든 그 아이들하고 놀 수가 있어요. 금방 뭐 아이들은 그 순수함? 그러면 다 통하죠.
그쵸, 그쵸.
막 웃으면서 야 hi 막 그러면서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제 아이들이 막 경계심을 드러내잖아요.
와, no hi.
기다려요. 계속 기다리면서 hi 하면서 또 이렇게 쳐다보기도 하고 미소 짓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서서히 이제 아이들에게 풀리면서 아이들이 이제 저를 쳐다보고 저한테 오면 이제 자기들끼리 어떤 자연적인 행동을 하면 제가 이제 사진을 찍는 거죠.
거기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들은 또 이렇게 출력해서 주고 오시기도 하나요?
아니요, 아직이요. 아직까지 그 출력해서 주지는 않고 제가 이제 사진전을 6월 달에 사진전하고 책 출판 기념을 하거든요. 근데 그 사진을 책이랑 그 아이들을 제가 다시 만나러 가려고 지금, 예, 가려고 지금 계획을 짰어요.
예정이시구나.
이 전시를 하고 책을 출판하고 아이들 다큐 사진을 하면서 아, 내 감성이 있어. 이제 거기서 끝나기보다는 이 아이들을 다른 사람들이 많이 보고 얘들한테 어떤 작은 희망이라도 줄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아, 내가 이걸 알리고 사진전을 해서 아, 사진으로만 다 전달하지 못하면 그 이야기를 자세하게 써서 다른 사람들이 많이 알고 공감대를 형성해서 책을 판매해서 그 수익금 일부를 이 아이들한테 어떤 동화책을 또는 학습 준비물을 해서 전달하겠다 그 생각을 하면서 이걸 시도를 한 거예요.
이 에세이집 제목이 잘 지내니?
네팔 아이예요.
네.
<laughs> 여기는 이제 미얀마 아이들 학교 갔다 온
장에도 이렇게 미얀마의 첫 페이지에 작가 노트에 아이들이 좋아서 시작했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선생님 책을 보면서 이렇게 있는 책 안에서 선생님이 느끼고 또 이걸 보시는, 전시를 보시는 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이렇게, 너무 예쁘다.
고산 지역 아이들. 제가 이거 찍으러 갈 때는 산사태가 났잖아요, 옆에요. 그래서 <laughs> 흙이 무릎까지 <laughs> 도로가 없는 흙이 무릎까지 거기를 밟으면서 <gasps> 그 한 700m 그 정도 올라갔을 거예요.
웬일이야. 네. 야, 엄마는 능력자이십니다.
네.
<laughs>
<laughs> 모든 엄마는 능력자죠.
맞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본인이 찍으시고 그 느낌을 또 책에 옮겨서 관객분들이 이들을 온전히 다 이렇게 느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전시 출판 기념회인가요? 전시회인가요?
아, 제가 두 가지 다 해요. 그러나 개인 전시를 하면서 여기에 있는 사진 중에 40여 점을 전시를 하고 최근 한 80여 점을 썼거든요.
아, 좋다. 출판 기념회도. 오.
이 중에 40여 점을 전시하고 그다음에 책 출판까지 하면서 수익금을 이제 기증하는 걸로.
아,
한 장 한 장 그때 찍었던 감정들 그대로 다 생각나요.
그러니까.
엄마의 사랑이죠. <laughs> 네팔의 어떤, 그쵸.
저희 감성하고 너무 잘 맞는.
제가 원하는 게 그거예요. 우리 세대를 이렇게 보고, 아, 나도 저런 때가 있었어. 그래서 공감대를 느낄 수 있는 그러면서 한때 행복함을 느낄 수 있도록.
맞아. 할머니네. 아우. 이 사진의 제목이 대박 사진인데요. 돼지가 뭐라고요?
베트남은 이렇게 돼지가 같이 살아요.
아, 대박이다.
이 오지 지역의 아이들이라 그냥 땅 방에서 평상 하나에서 그게 침대고 돼지, 소, 말 다 같이 살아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출판도 하고 에세이집도 이렇게 같이 하면서 사진전까지도 같이 하는데.
네. 아, 제가 운동도 참 좋아해요. 그래서 아이들 무용도 많이 가르치면서 데리고 다녀서 대회.
무용이요?
네.
어쩐지 그래서 이렇게 밝고 또 이렇게 몸매도 되신, 아, 이런, 그렇더라고.
<laughs> 아이들 데리고 나가서 막 상도 받고.
<laughs> 네. 그러시구나.
네.
네네. 선생님의 사진을 좀 전에 살짝 살짝 제가 봤는데 아이들에 대한 시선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장면을 봤을 때 저는 이제 일단 기다려요.
음. 어,
기다리고 장면을 보면서 이야기를 만들어요, 일단.
네네.
머릿속에 이야기가 만들어지면 그때 사진을 찍어요.
음.
그래서 아, 저건 어머니의 그런 사랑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까?
어,
그러면서 찍고, 이렇게 만났을 땐 아, 저건 놀이, 아이들의 놀이, 세계 전국의 아이들 다 똑같은 놀이, 즐거운 그런 장면이야. 그러면 딱 찍고.
음.
그래서 일단 머릿속에 구도, 이야기 다 잡으면 그때 찰칵 찍어요.
그러면 그런 거는 임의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와중에 저 이야기는 저거다 하고 찍으시는 거죠.
그러면 부자연스럽죠. 응. 네. 네.
그러면 되게 기다림과 또 관찰력과 또 그다음에 순간에 이 탁 하는 포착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포착. 네. 네. <laughs> 제가 30년 넘게 교사 생활을 했는데 당연히 저한테는 제일 쉬운 소재이면서 제일 쉬운 그 어느 누구보다 잘 다룰 수 있는 소재이고.
어, 그러니까. 어, 그쵸, 그쵸. 아이들에 대해서는. 어, 그러니까. 네네네. 야, 오지를 처음 갔을 때가 언제예요?
16년도 1월. 그게 7년 전이에요.
어.
제가 이제 사진을 전문적으로 막 배우면서 아, 아이들 다큐 사진을 해야겠다. 초상권 일단 그것 때문에 이제 밖으로 나갔고 7년 전이죠. 7년 전에 딱 가서 결심한 게 아동 다큐 사진을 이야기를 만들어 와야겠다 하고 5년간 다녔어요. 방학 때 5년간 다니면서 처음에 베트남 오지 지역을 갔어요.
오.
베트남 오지 지역에 사파바카라는 곳이 있어요.
음.
근데 그 하노이에서도 막 엄청 5시간, 6시간을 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런데 그 이제 그 바카시장이라는 소수 민족 그 시장을 제일 먼저 갔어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정말 지금도 그 사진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그 아이들이 막 소수민족 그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와서 골목에서 여자애들 3명이 막 감자 먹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제가 사진을 딱 찍고 너무 그런 장면을 봤을 때는 제가 같이 동감 느끼면서
음. 아, 네네네네네. 음.
와가지고 나 이 사진 찍었다고 <laughs> 사람들한테 막 자랑하면서 나 오늘 사진 안 찍어도 된다 <laughs> 그러면서.
<laughs> 자랑하고. <laughs> 아.
근데 그때 그 감동이 또 거기를 한 4번 정도 5, 6 계속 갔어요.
음.
왜냐면 베트남에 제 지인이 있어서 가면 그 지인이 저를 데리고 그 오지 지역을 가요.
어. 음.
그래서 몇 번을 갔는데 그 첫 번째 만났던 그 감동은 안 오더라고요.
처음이라는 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선생님은 그러면 운이 좋았던 거네요.
그렇죠. 처음에 딱 그 아이들 만나면서 아, 이제 막 더 <laughs> 희망이 생기고 이제 아, 잘할 수 있다는.
네. 음, 아,
저는 이제 사진 동아리 활동을 많이 하죠.
음,
그래서 해외로 출사 나갈 때는 출사 팀들이 꾸려져요. 그 출사 팀들하고 소수청에 딱 12명 이상 안 가는 소수청회로 출사팀 꾸려서 나가고, 평상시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F64 사진연구회라는 단체가 있어요.
그쵸, 그쵸. 음.
익산에 20년 된 사진연구 단체.
어, 어, 오.
거기에서 활동을 같이 해요. 회장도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이제 우리 F64 동아리가 20년은 이제 필름 카메라도 했던 오래된 7, 8명 그 뭐 친구들이고, 저는 한 7년 전에 들어갔어요. 이 사진을 전문적으로 하면서 아, 동아리에 들어가서 활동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들어간 거, 저는 이제 중간에 들어갔죠.
아. 그렇게 지금도 활동을 하고 가고 계시는데 나는 아동 다큐 사진 작가였으면 좋겠다.
아동 다큐 사진가. 네.
그러면은 이제 그 키워드로 나중에까지 이제 앞으로 어떤 예술가로 살고 싶으세요? 여쭤봐도 그렇게 대답하시겠네요?
네.
음,
지금 이제 7년 만에 개인 사진전하고 이 포토 에세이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여행 가면서 좀 아쉬운 게 아이들에 꽂혀가지고 가면 다른 사람들 다 풍경을 찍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저는 골목으로 가는 거예요. 그 가이드한테 저는 2시간 후에 오겠습니다.
아, 아,
저 혼자 이제 골목으로 들어가서 막 기웃기웃하면서 애들 놀고 있으면 찍고 혼자 작업을 해가지고 오는데, 아, 나도 풍경도 찍어 왔으면 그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제 머릿속에는 이제 아동 그 사진만 찍어야겠다 그 생각이 앞서가지고, 이제 7년 이게 6월 달에 끝나면 다음에는 이제 풍경 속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그 사람 이야기가 있는 풍경 속의 이야기, 그런 사진을 하고 싶어요.
어, 음.
이거보다 조금 이제 더 깊게 들어가죠.
아. 음, 음, 음.
네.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 있다면, 아까 말씀했던 그 사진 말고,
가장 기억에 박하 아이들. 네. 말고 이 사진집에서 다 외국 사진인데 한국 사진이 딱 한 장 들어가 있어요.
음, 그 사진은 그럼 어떻게 찍으신 거예요?
그 사진은 익산 춘포예요. 그 당시에 2학년을 가르쳤거든요.
네네.
이 능소화 사진이 SNS에 딱 올라와서 아이들 3명을 데리고 제가 이제 제 차로 데리고 가서, 예, 능소화 전설을 먼저 얘기해줬어요.
아, 네네네네.
예.
오, 야.
능소화 씨라는 사람이 궁궐에서 이제 왕의 총애를 받고 딱 한 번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왕을 기다리는데 왕이 안 오셨나 봐요.
음.
그래서 평생 이제 왕을 기다리다 기다리다 죽으면서 왕이 오나 보게 나 죽으면 담 밑에다 묻어달라.
아,
그러면서 <laughs> 이제 거기 돌아가신 다음에 그에서 꽃 핀 꽃이 이 능소화래요.
이런 낙.
그 얘기를 아이들한테 들려줬더니 아이들이 뭐 궁금한지 사실 이 속에 소화 씨가 있는 것처럼 막 이렇게 구다보고, 그리고 이 여자친구는 지금 저희 학교 5학년 아이인데 이제 슬픈 전설을 생각하면서 꽃을 이렇게 보면서 생각하는 모습.
아, 아, 있는 모습을 이렇게.
그래서 이 세 개는 되게 부모님한테 허락 다 받았어요.
음, 어, 음, 음,
전시하고 액자도 다시 이 아이들을 추억되게 기증하고 얘들한테 주고 유화처럼 뽑았어요. 이건 특별하게 아이들 제가 선물해주고 싶어서.
음, 음. 자, 다시 한번 홍보 부탁드려요.
자, 이 사진에는 여러분들이 겪어보지 못할 많은 이야기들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세대에 느낄 수도 있고 또는 느껴보지 못했지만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와서 엄마가 이랬어, 아빠가 저랬어, 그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이야기거리가 풍부한 왁자지껄한, 나도 저런 때가 있었어, 그 행복감에 쫙 젖어들면서 뭔가 의미 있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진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음,
6월 17, 18, 19 솜리문화예술관 2층에서 개인 사진전하고 책 편찬을 같이 하고요. 그때 이 책을 제가 판매를 할 거예요. 이제 원하는 사람들한테 판매해서 그 수익금의 일부는 이제 기증을 한다고 아까 얘기했고요.
음.
그다음에 액자는 사실 아이들 사진이라 누가 사가지는 않아요. 풍경 사진, 뭐 꽃 사진은 이쁘니까 사가잖아요. 근데 액자 사진, 또 외국 아이들 있는 사진을 뭐 특별한 생각이 없는 한 사가질 않거든요. 그래서 그건 교육단체에 기증할 거예요.
오, 좋다.
제가 있는 학교에 강당에 계단에 다 전시해서 세계의 아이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게.
오, 오. 익산에 글로벌 문화관이라고 생겼는데 아시죠?
아, 그래요? 거기에도 전시를 좀 해야겠네요.
거기에서, 오, 그럼요, 그럼요.
기증도 해도 괜찮겠네요. 우리 학교에도 하고 또 이제 친구들 학교에도 몇 개 주고, 아무튼 교육기관에서 원한다면 이렇게 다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이면, 네, 감사합니다.
어, 음, 네네네. 오, 파이팅! 오, 네네네.
<laughs>
문화활동들을 하고 계셨는데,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문화정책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네.
뭐 어떠세요?
그러니까 제 주위에 보면 정말 사진을 20년, 30년 한 사진을 잘 하시는 분들이 정말 사진만 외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전시를 하거나 책을 낼 수 있는 경제적인 그런 조건이 안 돼서 그냥 정말 아쉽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아,
실력 있는 분들이 그냥 경제적인 거에 부담 느끼지 않고 할 수 있게 정책적인 좀 협조를 좀 많이 해주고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지원 체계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다양한 파트 안에서 다양한 그 예술 활동을 할 수 있게 좀 더 세분화된 지원 정책이 필요하긴 하죠.
그쵸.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지금도 활동하고 계신 우리 김종임 작가님하고 함께 했습니다. 예술가와 함께하는 이도현의 신변 잡 다음 주에 또 봬요.
턱! <laughs> 감사합니다.